세븐코어는 어떤 게임인가요?
세븐코어는 그 노리아의 첫 번째 퓨전 판타지 엠엠오알피지입니다. 다양한 문명이 공존하는 가상의 세계를 배경으로 해서 그러니까 거대한 전쟁의 소용돌이에 점차 휘말려 들어가면서 음, 때로는 협력하고 때로는 반목하고 그러면서 자신의 삶의 의미를 찾아나가는 다양한 군상의 모습을 온라인 게임이라는 그릇 안에 담아내고자 하였습니다.
이번에는 세븐코어의 배경 설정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세븐코어 내에는 굉장히 다양한 문명들이 공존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대와 중세, 뭐 근대, 심지어 미래까지도 섞여 있다고 해야 할 것 같은데요. 뭐 용이 날아다니는가 하면은 아니면 뭐 트랜스포머에 나오는 것 같이 뭐 변신하는 기계를 타고 다닐 수도 있습니다. 또 고대 유적지만 있는 게 아니라 실제로 시간의 틈을 통해서 고대로 돌아가서 그런 과거에서의 플레이를 할 수도 있습니다. 또 동양적인 문물도 있고 서양적인 문물도 섞여 있고요. 이렇게 어떻게 보면 뒤죽박죽이 돼서 하나처럼 보이기 힘든 세상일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을 하나의 일관성 있는 세계로서 담아내기 위해서 컨셉적 그리고 설정 기획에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경주했습니다.
세븐코어라는 제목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나요?
세븐코어는 그 고유명사입니다. 역사의 배후에서 아주 오래전부터 세계를 움직여온 비밀 결사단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영화 다빈치 코드에 보면 그 일루미나티라고 나오는데요. 그런 단체라든지 혹은 프리메이슨 그런 식으로 세계의 배후에서 우리를 움직이고 있는 그런 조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유저들은 사실 처음에 게임 접속해서는 별 정보 없이 그냥 플레이를 해나가게 되겠지만은 플레이를 점점 해나감에 따라서 세븐코어의 정체에 대해서 조금씩 알아가고 숨겨진 역사의 진실에 대해서 조금씩 가깝게 가게 될 것입니다.
세븐코어의 가장 큰 특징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엠엠오알피지에서는 지금까지 볼 수 없었던 라이딩 액션, 다시 말해서 탑승 액션 온라인 게임으로 포지셔닝하고자 합니다. 물론 seamless world에서 벌어지는 실시간 영토 점령전이나 쉽고 편하게 플레이를 하도록 도와주는 시스템 등 여러가지가 세븐코어 안에선 존재를 하지만 라이딩이라는 요소 하나만 보아도 세븐코어가 확실히 기존 게임과는 다르다는 것을 보여주고 싶습니다.
탑승을 게임의 특징으로 특- 잡으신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많은 게임들이 더 멋있는 캐릭터, 더 차별화된 캐릭터를 만드는 데 많은 노력을 기울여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오직 캐릭터만 돋보이게 하는 것은 어느 정도 한계가 왔다고 생각을 하고요. 탑승물이라는 것은 단순히 자신을 타인과 차별화시키는 것에도 큰 역할을 하지만 시스템적으로 사람이 할 수 없는 다양한 경험을 게임에서 할 수 있도록 하는 좋은 수단이 될 겁니다. 온라인 게임 내에서 맛볼 수 있는 새로운 경험, 새로운 전투 방식, 새로운 전략 등 모든 면에서 탑승물을 적절히 활용을 한다면 전혀 다른 차원의 재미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게임 내에서 유저가 탑승에 대해서 어떤 경험들을 하게 되나요?
세븐코어에서 벌어질 수 있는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당신은 길을 가다가 말을 타고 지나가는 적군 몬스터를 발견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몇 가지 다른 방식으로 당신은 플레이를 전개할 수 있는데요. 말을 먼저 죽여서 적군이 도망가지 못하게 한 후에 싸울 수도 있고, 말 위의 적을 먼저 죽인 후에 그 말을 뺏어서 적진을 누빌 수도 있습니다. 또 다른 예로 당신은 용의 둥지를 공격을 해서 용의 알을 훔쳐올 수도 있습니다. 그 알을 부화시키면 그 부화된 작은 새끼 드래곤이 마치 애완동물처럼 당신을 쫓아다니게 될 거고요. 당신과 함께 성장을 하면서 크기도 점점 커지게 됩니다. 탑승이 가능한 크기 정도가 되면 타고 날아다닐 수도 있고요. 혹은 더 성장을 해서 공격 스킬을 배우고 그 공격 스킬들로 불을 뿜을 수도 있습니다.
탑승물에 대해서 좀 더 다른 내용이 있으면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던 탑승물에는 야수 형태의 탑승물이 존재를 하지만 이 외에도 기계형 탑승물들이 있습니다. 기계 부품들을 모아서 당신의 오토바이를 업그레이드를 한다면 전투를 위해서 기관총을 붙일 수도 있고요. 혹은 좀 더 빠른 이동을 위해서 부스터를 달 수도 있습니다. 탑승물 중에는 유저와 동체가 되어서 적을 압도하는 것도 있고요. 투명인간과 같이 은신을 가능하게 해주는 것도 있습니다. 한마디로 게임에서 상식적으로 캐릭터는 넘을 수 없는 한계, 그 한계를 몇 단계 더 넓혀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 세븐코어의 탑승물입니다.